네, 안녕하세요. 소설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태까지 많은 분들이 저한테 기부도 해주고 제가 물건도 사고 그랬는데 소개 영상을 바로바로 올렸어야 되는데 귀찮아갖고, 네, 죄송합니다. 귀찮아갖고 안 올려서 한꺼번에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여태까지 소개를 안 드렸고 따로 이제 사용하지는 않았고 앞으로 대회라든지 구독자 이벤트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갖고 준비를 해놓은 게 조금 있어서, 그리고 그러라고 선물을 해주신, 기부를 해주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포함해서 이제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물건 이제 처음에 받은 거는, 처음으로 소개할 거는 슬리브, 이 두 개를 한 분이 주셨어요. 일본 여행 갔다 와갖고 받았는데, 선물을 주겠다고 해갖고 이렇게 받았는데, 이거 나중에 대회를 할 때 추첨으로 주거나 구독자 이벤트를 할 때 줘라 이런 식으로 해서 받았거든요. 아마 구독자 이벤트 <clears throat> 하기에는 물건은 좀 싼 느낌? 이거는 이너 슬리브라 갖고 또 한글판 하시는 분들은 잘 안 쓰실 것 같고, 매트 종류 같이 큼직큼직한 거를 또 드려야 구독자들도 좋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갖고 이거는 대회 용품으로 쓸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캐릭터 슬리브인데 얘는 얼마나 오래됐는지 모르겠어요. 생각보다 좀 오래된 친구인 것 같은데, 캐릭터 슬리브도 대회할 때 추첨상으로 주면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이렇게 기부를 받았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는 분들은 모르는 약간 그런 캐릭터 슬리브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를 선물을 또 받았는데, 아마 슬리브는 이게 마지막이지 않을까? 네. 블랙 매지션 걸의 한글판 슬리브를 선물 받았습니다. 새거 바꾸서는 나중에 대회할 때 추첨상으로 주라고 했는데, 이것도 대회 추첨상으로 좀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강하고, 다음은 이제 매트예요. 이거 <clears throat> 나중에 추첨이나 지금 굴리는 거 보면은 일러스트 대충 어떤 건지 아시겠지만은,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추첨으로 주라고도 얘기를 한번 했었고, 아니면 대회 상품으로 걸거나 뭐 나중에 구독자 이벤트 할 때 줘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좋은 의도로 주신 건데, 레거시 오브 리베리언트 <clears throat> 매트입니다. 미국권, 뭐 유럽이나 미국권 이런 쪽에서 나온 매트 같은데 상태가 생각보다 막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조금 갈라진 데가 있기는 한데 뭐 그냥 주신 거라 갖고 엄청 좋은 기부 받았으니까 이제 좋은 방향으로 잘 쓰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이제 제가 산 건데 대회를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해놓은 거고요. 처음에 미개봉이죠. 한글판 아스트럼 매트입니다. 처음에는 생각보다 인기가 많았는데 갖고 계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는 가격이 좀 떨어졌는지 어쨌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아스트럼이랑 배경이 생각보다 잘 어울려져 갖고 매트가 이뻐서 대회 상품으로 좀 쓸까. 처음에는 원래 그냥 제가 쓸까 했는데 뜯기가 너무 아까워 갖고 대회 상품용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019년 매트 월체 매트입니다. 이것도 돈 주고 산 물품이긴 한데 이것도 이제 대회용품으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유럽이랑 틀리게 이렇게 개봉한 상태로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깨끗하게 잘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 지금 뭐 갈라진 데도 하나도 없고요. 매트 깨끗하게 잘 보관해서 대회 상품으로 쓰려고 지금 이렇게 남겨놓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모아놓은 그게 많은데, 슬리브나 매트가 많은데, 이런 Vanguard 매트라든지 이것도 조금 오래됐죠? 이전에 한번 소개 영상을 해드렸었는데 이런 Vanguard 매트들은 웬만하면 전부 이제 구독자 이벤트로 뿌릴 생각입니다. 미개봉으로 놔뒀던 매트들도 아마 구독자 이벤트로 뿌릴 것 같고요. 이것도 아마 구독자 이벤트로 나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강하게 있네요. 구독자 1000명까지 앞으로 140명 정도 남았습니다. 많이들 여기까지 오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좀 오래 걸린 것 같긴 한데 그래도 140명 마저 채워져서 이벤트 빨리 했으면 좋겠고요. 응원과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laughs> 뭐라고 할 말이 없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 1000명일 때 이벤트 좀 크게 할 생각이니까 많이들 응원해 주세요. 목표치 도달하도록 좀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